오늘도 아침에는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는데요. 다행히 낮부터는 서울의 낮 기온이 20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주말에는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면서 일교차 큰 날씨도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부지방에는 구름이 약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경상남북도와 제주도 지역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경상남북도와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구름이 지나겠고요. 제주도 지역은 낮 동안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대전 20도, 전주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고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동풍의 영향으로 영동과 경상남북도 동해안, 제주도 지역을 중심으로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양은 5mm 안팎으로 많진 않겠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지만 새벽에 강원 산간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1도, 부산 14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21도, 부산 22도 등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